네, 안녕하세요. 우리 노인대학 학생 여러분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사무국장 홍정민입니다. 네, 오늘부터 드디어 우리가 비대면 수업을 진행하게 됐어요. 어, 벌써 코로나 사 단계로 우리가 사 주 동안이나 못 봤는데 우리 어르신들 저 많이 보고 싶으셨죠? 보고 싶으셨으면 하트를 한번 그려주세요. 네, 네. 그래서 올해, 오늘부터는 저희가 어, 건강체조, 그 다음에 노래교실이라는 프로그램 두 가지를 가지고 매주마다 우리 어르신들을 찾아뵈려고 그래요. 우리 어르신들 잘 기억하셨다가 저희가 유튜브로 송출을 해드리면 꼭 핸드폰을 통해서 유튜브를 눌러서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래요. 다 하실 수 있죠? 아, 예, 우리 학생 여러분 대답 잘하시네요. 네네, 반갑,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요거를 다 시청하신 다음에는 꼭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돼요. 밑에 구독이 있는데 좋아요를 꼭 우리 눌러주실 수 있죠? 아, 네, 우리 학생 회장님 잘하실 수 있다고 손 들고 번쩍 얘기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어, 이제 시작하기 전에 바로 우리 학장님께서 이 학기를 어떻게 잘 지내자라는 인사 말씀을 해주실 건데요. 나오실 때 큰 박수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대학장 신용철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국가적으로나 개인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비대면 교육이라도 진행하는 것을 참으로 다행이라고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대학을 설립하고 제대로 진행되지 못한 점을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올 십일월 초에는 정부에서도 위드 코로나로 정책을 전환하여 감염자 위주로의 정책에서 중환자 위주로 정책을 바꾼다 하니 저희 대학도 내년부터는 정상적으로 진행되리라 사료됩니다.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교육 한번 제대로 못했지만 내년부터는 즐겁고 유쾌한 대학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세심하게 교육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학생들도 많은 격려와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내년을 많이 기대해 주시고 기다려 주십시오. 모든 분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